입지와 특징, 가격부터 84B 타입을 꼼꼼하게 분석한 1부에 이어 2부에서는 84A 타입과 대형 면적 9 43평 아파트 108 타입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실 곳 115세대를 구성하는 84A 타입입니다.
코아루를 담당하고 있는 우리 권다영 소장님과 함께 84A 타입은 소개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84A 타입은 저랑 같이 둘러볼 수 있도록 할게요. 먼저 신발장을 보시면 이쪽에는 팬트리 아니고 신발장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신발 많이 수납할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공간이 있는 것 같고요.
우리 아까 84B 타입 같은 경우에는 입구에 팬트리가 있었는데 여긴 입구 팬트리가 없다, 그죠?
맞아요. 네, 입구 팬트리도 없고 신발장으로만 구조되어 있네요.
네, 양쪽 다 신발장이네요.
네네. 안쪽 입구 쪽에는 선반이 있는데요. 네.
자,
청소기를 주시면 될 정도의 그 공간이 있고요.
오, 여기 딱 청소기 자리, 딱 청소기 자리.
네네.
자, 여기가 지금, 여기는 지금 장이 돼 있는데 유상으로 선택하시면 스타일러 들어간다, 그죠?
네. 네, 맞아요.
스타일러 딱 들어가면 입구에 탁 와가지고 여기다 옷 걸어가지고 외투 탁탁 털어서 붕 해가지고 먼지 탁 털고 나갈 때 탁 꺼내 신고 나가면, 우리 외투 같은 경우에는 두세 벌로 돌려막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돌려막기를 여기서 딱 하시면 되겠네요. 끝방부터
네. 또 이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 공간이 생각보다 큽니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요 작은 방과 저 안방까지의 거리가 생각보다 멀죠.
멀죠? 네.
멀어서 아이들이 더 좋아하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laughs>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네네.
아무래도 뭐 방음에도 유리하고 뭐 또 애들이 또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은 뭐 안방의 소리나 TV 소리 이런 것도 멀리 있는 게 더 낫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애들 공부하는데 우리 숨죽여서 TV 보다가 야, 웃지 마라 하면서 막 찌르고 막 하는데 그럴 필요 없이 하하호 웃어도 좀 덜 들릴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네네. 그리고 다른 작은 방도 가볼게요. 아니, 두 자녀가 있으면 요 방 같은 경우에는 네, 둘째가 사용하기에는 딱 적당한 크기인 것 같고요. 그리고 반창으로 되어 있는데 반창의 또 장점이 단열에 우수하고요.
자, 금방 view가 좋죠.
네네.
이쪽 동이 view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저기 계명대학교 병원도 보이고 강창구 디아크까지 보이네요. 저기 디아크도 보이네.
오,
오늘 날이 어두워서 날이 좀 이게 먼지가 껴서 그렇지. 여기서 보니까 저 디아크 보이시죠? 저기 디아크 저 숲 뒤에, 예, 디아크까지 한눈에 보이는.
네네. 아, 네네.
와, 여기가 view가 날만 좋으면 저 멀리 진짜 쫙 고령까지 보이겠어요. <laughs> 네, 그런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입구에 들어오자마자 주욕실 위치가 이렇게 있습니다. 안에는 보시면 욕조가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뭐 흔히 보는 일반적인 구조다, 그죠?
네, 일반적인 욕실입니다.
여기가 타입이 약간 꺾여 있어가지고 평면도 보신 분들은 아, 이게 어떤 구조일지 솔직히 좀 감이 약간 안 오는 부분이 있어요.
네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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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근데 막상 와보면 그냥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던 딱 뻗은 4BA 판상형보다 요것도 나름대로 장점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네. 네네.
와보면 이상하다기보다는 오, 괜찮다라는 느낌이 네, 훨씬 좀 더 많이 드는 느낌이네요.
생각보다 괜찮다. 요런, 네네, 들 거예요. 1동에 요 라인이 view가 제일 잘 나온다라고 하거든요.
네, 여기도 아까 작은 방에서 봤던 것처럼 view가 쫙 펼쳐지네요. 여기도 앞쪽에 뭐 저기 초록나라, 그다음 누림타운, 신천대로 쪽이 보이는 view가 나옵니다. 여기도 보면 디아크하고 다 보이고 저기 강도 보이는데,
보이나요?
네, 지금 저기 직진 쭉 하는 강이잖아요.
네네네. 네, 저 다리 있는 데까지 보이네요.
river view가 나오는데 미세먼지가 너무 심해서 뭐 예, 저처럼 눈이 좀 좋으니까 보이지. 네.
<laughs> 네.
<laughs> 좀 아쉬움이 있네요. 네, 미세먼지가 아쉽네요. 미세먼지가.
네네. 주방으로 이어지는데, 요 집 같은 경우에는 팬트리를 유상 옵션으로 선택한 집입니다. 만약에 네네.
아까 B타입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알파룸을 놔두셨잖아요.
알파룸으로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알파룸으로 되어 있다면은 요 공간까지 방으로 이어졌을 텐데 그 공간을 트고 그 다음에 팬트리 옵션으로 선택을 하셨어요.
네. 네.
그래서 여기 선반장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 보시면 충분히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도 알파룸 원래 쓰던 공간이다 보니까 우리가 아까 84 B타입에서도 알파룸이 생각보다 잘 빠졌다는 얘기를 했었잖아요.
네네. 네네, 맞아요.
그 공간을 이렇게 팬트리로 바꾸고 앞에도 넓게 튀어놓으니까 확실히 더 넓어 보이는 감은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여기도 장식장도 예쁘다, 그죠?
그리고요. 네, 장식장 예뻐요. 여기 가족 사진을 두셔도 되고요.
아까 100
그 다음에 상장을 올려두셔도 될 것
이 밑에는 뭐 놔두면 좋을까요? 양신은 뭐 놔두실까요? 여기 오시면.
같아요. 저는 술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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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고, 그다음에 저는 <laughs> 저는 이렇게 <laughs> 네, 여기 양주 같은 고급 술도 진열해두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아까 108 타입에서 술 놔둔다 했잖아요. 갑자기 순한 맛으로. <laughs> 네. 네.
주방이 요 평면 보시면 메탈 이렇게 느낌이 나가지고요.
네.
좀 고급스럽다는 생각이 드네요.
이게 조명 따라서 빛깔이 계속 패턴이 좀 바뀌어서 볼 때마다 밋밋하지 않고 좀 특별한 것 같아요.
네네, 느낌이 계속 달라져요. 네네. 네, 주방을 보시면 요 집 같은 경우는 엔지니어드 스톤을 선택하지 않은 집이에요.
네, 일반 상판이네요.
84B 타입, 네네. 그래서 비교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기본 옵션으로는 우리 3구 가스레인지가 되어 있고요.
네.
만약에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하이브리드 쿡탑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게 세탁실인데요. 요 선반을 떼시고 2단으로 쌓으시면 충분한 공간이 나올 것 같아요.
네, 이거 뭐 쌓아야지 안 쌓고는 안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렇죠.
먼저 여기 안쪽에
네.
이 공간이 참 넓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작은 화분을 두셔도 될 정도의 요 사이즈가 나오는 것 같아요.
발코니가 약간 폭이 좀 있네요.
발코니가요.
네.
네네, 폭이 있어서 어떤 분 같은 경우에는 어떤 가정에서는 여기에 건조기를 두시는 놔둘 것 같고요.
건조기 놔도 되긴 하겠다.
저는 화분을 둘 것 같아요.
맞네. 그래서 타워형으로 놓으면 좀 이래 연세 드신 분들이나 하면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네네.
꺼내기도 힘들어 하시고.
반대편에 보시면 저 큰 발코니에도 창이 있는데 여기다 작은 창이 있어요. 작은 창이 있기 때문에 안방 안에서도 환기가 좀 잘 될 것 같아요.
맞네요. 요 창 있는 건 좀 괜찮네.
네네, 괜찮죠. 그다음에 우리 작은 요 드레스룸이랑 그다음에 화장대, 욕실, 부부 욕실이 이어지는데요.
네, 좌식으로 들어가 있네요.
네, 좌식으로 되어 있어요. 입식이 아니고 좌식으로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도 똑같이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할 수 있는.
네, 조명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건물. 네. 네.
<laughs> 보실게요. 지금 안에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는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여기는 가방걸이나 이렇게 걸 수 있게끔 후크가 달려 있을 것 후크를 달 수가 있을 것 같은 드레스룸입니다.
네, 드레스룸도 뭐 그냥 실제 요즘에 나온 아파트 진짜 넓은 편은 아닌데 실용적인 편인 것 같아요.
네, 네, 맞, 네. 저 실용적인 편인 것 같아요.
네.
주 욕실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우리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 주 욕실에는 욕조가 있었다면 여기는 샤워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에서도 이렇게 닫으면 안쪽에서는 물이 나오지 않겠죠. 새어 나오지 않겠죠.
네. 그리고 프레임도 어두운 이제 검은색으로 돼 있네요.
네네.
은색으로 보통 많이 쓰는데 저는 이거 검은색으로 되는 좀 더 엣지 있어 보이더라고요.
네네.
좀 예쁜 것 같아요, 이게.
그렇구나.
제 취향입니다.
맞습니다.
네.
네. 네, 84A 타입 저랑 같이 둘러보셨는데요. 저도 여기 오기 전에 약간 꺾여 있는 판상형이라서 어떨까 그런 좀 궁금증이 생기면서 집을 한번 둘러봤습니다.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작은 방이랑 그 다음에 이 방 거리가 넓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도 사생활에 보호할 수 있는, 그리고 더 좋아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깔끔하고 요 라인도 고층으로 올라왔을 때 뷰도 참 예쁘게 잘 빠졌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생각보다 괜찮다.
네.
요 세 마디로 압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네.
괜찮다.
생각보다 괜찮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마지막 보실 곳 39세대 108 타입입니다.
자, 여기 108 타입입니다. 108 타입. 좀 대형 면적이죠. 아무래도 대형 면적이다 보니 지금 소개시켜드릴 공간이 상당히 넓다는 점 우리가 함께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 신발장입니다. 신발장 색깔은 동일한, 이게 아무래도 이게 좀 시그니처 컬러인 것 같아요. 여기 있는 모든 가구가 거의 이 패턴에 맞춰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쪽은 신발장이고요. 자, 이쪽을 열어보시면 여기는 입구 팬트리가 또 있습니다. 입구 팬트리가 안쪽으로 이렇게 기역자로 꺾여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도 골프백 놓을 자리가 이렇게 예쁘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많이 치시잖아요, 그죠? 자, 여기는 입구 팬트리입니다. 입구 쪽에서 보면 볼 수 있는 복도 팬트리입니다. 복도 팬트리. 현관을 지나치자마자 볼 수 있는 팬트리. 안쪽으로 들어오면 여기도 이렇게 라운드 형식으로, 아무래도 집 구조 자체가 딱 판상이기보다는 살짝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이 안쪽 구조가 살짝 기울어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조금은 꺾여 있는 구조로 만들어져 있어요. 자, 첫 번째 침실입니다. 첫 번째 침실도 상당히 넓습니다. 아무래도 면적형 자체가 우리 84 타입과 평면도를 봤을 때는 큰 차이가 없는 느낌이죠. 좀 더 넓어진 느낌인데 그 넓어진 느낌이 방 하나하나에서 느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방은 뭐 자녀방으로 쓰시기 당연히 충분히 널찍널찍하게 자녀분들도 좀 더 쾌적하게 쓰실 수 있는 넓이입니다. 실측 사이즈로 확인할게요. 기역자로 꺾인 복도를 지나가다 보면 이쪽에는 이렇게 공용 욕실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공용 욕실은 일반적 느낌이에요. 욕조가 설치된 공용 욕실, 샤워부스는 안방에, 공용 욕실에는 욕조가 설치되어 있는 일반적 구조의 타입입니다. 자, 여기 다음 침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도 보시면 안쪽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돼 있어요. 붙박이장 설치가 돼 있고, 여기는 자녀방 쓰라고 컨셉 자체가, 당연히 벽지 색깔이 이거 무슨 색이에요?
민트 색깔이네요.
민트 색깔, 민트 색깔로 들어가 있고, 좀 요렇게 녹색, 요런 민트색 이런 게 공부하다가 보면 눈에도 좀 좋고, 또 이런 게 또 차분한 감성을 이끌어낸다고 해서 공부방 같은 데 보면 이런 민트색 같은 색깔 많이 계열을 쓰게 되죠.
네.
여기 이렇게 붙박이장 문짝 3개로 들어가 있고요. 아까 84 타입은 문짝이 2개, 거울 하나였는데 여기는 문짝이 3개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방인즉슨 이 방이 더 넓다는 뜻이죠. 자, 여기도 똑같이 반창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상부창을 열면 중간 정도 사이즈로 오는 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KCC 제품이 다 들어가 있어요. 여기가 알파룸 공간을 변형시켜서 이제 옵션을 선택하시면 이렇게 수납, 그 다음에 팬트리 공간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우와.
어지간하면 뭐 이렇게 타입을 선택하시는 게 좀 집을 좀 더 와 소리가 한번 나게끔, 뭐 이게 없으면 여기까지 다 이렇게 방이 돼 있을 거거든요. 이렇게 방이 딱 벽이 돼 있을 건데 이 공간이 이렇게 트이니까 아무래도 여기가 식탁 공간이겠죠. 식탁 등이 들어와 있으니까 식탁 공간도 더 쾌적하고 넓어지고 집 구조가 아, 대형 평수구나 라는 이미지를 여기서 좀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상부에도 지금 장인데요. 여기가 보시면 이렇게 다 불투명 글라스로 돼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럭셔리한 느낌이 들고요. 이 밑에는 뭐 놔두면 좋을까요? 당신은 뭐 놔두실 거예요? 여기 오시면.
저는 술이요.
<laughs> 그렇죠. 일단은 인삼주 하나, 네, 일본 거 사케 하나, 그 다음에 스카치 위스키 하나, 여기다 몰트 위스키 하나, <laughs> 네, 여기다가 또 버번 위스키 하나, 뭐 이런 식으로 종류별로 쫙 놔두면 되겠죠.
네.
자, 하부에도 이렇게 장들이 다 돼 있어 수납 꼼꼼하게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역시 술을 즐겨 하시더니 술을. 자, 여기 안에 보면 팬트리인데요. 팬트리도 상당히 넓습니다. 지금 팬트리가 두 개 봤죠? 입구 팬트리 하나, 그 다음에 현관 들어오자마자 벽에 있는 복도 팬트리 하나. 그다음 여기도 또 팬트리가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이렇게 넓은 팬트리가 들어옵니다. 원래 있던 알파룸의 한 절반 정도 되는 구조겠죠? 그래서 이렇게 라운드형으로 길게 들어와 있고요. 이쪽엔 창도 나 있어서 여기 창이 일반 방에 있는 반창.
창이 넓어요. 네.
원래 여기가 이렇게 알파룸 있으면 이 창이 있었어야 되는 자리인데 그 자리 그대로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이 팬트리 총 3개이기 때문에 넓은 집을 사용하시는 살림 많더라도 여기다 수납을 꼼꼼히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수납의 기본은 잘 넣어서 이렇게 잘 닫아서 숨기는 데 있겠죠. 네, 숨기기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네.
오.
이 정도는 됩니다.
오.
네. 제가 키가 182, 3 정도 돼서 될랑말랑하네요. 네. 자, 여기가 바로 거실입니다. 거실은 폭이 상당히 좀 넓습니다. 폭 한번 재볼까요? 거실은 폭이 5m입니다. 5m. 폭이 5m. 아무래도 구평이 4.5가 기준이라면 여기 5cm 더 넓기 때문에 조금 더 넓은 대형 면적만의 그런 개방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도 아트 월 같은 경우에 거의 동일한 느낌의 아트 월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84타입 했던 그 아트 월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도 똑같이 입면 분할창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view가 여기 힐스테이트 쪽 바라보는 view가 나옵니다. 힐스테이트, 옛날에 저희가 언박싱 영상으로도 소개시켜드렸던 힐스테이트 쪽 방면이고요. 이제 저쪽으로 보면 감삼 우방 드림시티 쪽, 이쪽으로 view가 나오는데 오늘 미세먼지가 매우 나쁨이에요. 그래서 멀리 안 보이는데 여기로 오시면 그래도 이쪽 방면으로 좀 트인 view를 볼 수 있는 요 라인이지 않나 싶습니다. 자, 다음 주방입니다. 주방은 디귿자 주방으로 이렇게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동선이라든지 요리하시기 제일 편한 게 이렇게 디귿자 주방이겠죠. 디귿자 주방 아일랜드 상판은 이렇게 비앙코 스타일 무늬가 들어간 약간 대리석 느낌이 나는 엔지니어 스톤으로 벽면과 상판 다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84 타입 같은 경우에는 주방이 이거보다 훨씬 작았는데 여기 나면 대형 면적이다 보니 같은 구조지만 면적이 확 넓어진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뭐 여기다 조리도 하셔도 되고 여기 대면식으로 주방을 쓰시게 되죠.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뭐 요리를 뭐 칼질 같은 것도 좀 하실 수 있고, 또 저쪽에 아이톨이 있으니까 저희 TV가 있으면 애들이 뭐 하는지 또 우리 가족들을 이야기하면서 뭐 얘들아 뭐 먹을래? 엄마 짜파게티 끓여줄까? 알았어, 짜파게티 기다려봐. 이러면서 짜파게티 만들 수도 있고, 네, 대면 주방에 장점이 있는 디귿자 주방입니다.
자, 이곳은 다용도실입니다. 다용도실 상당히 넓죠. 다용도실 상당히 넓고 여기는 또 실외기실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보일러가 있습니다. 이 공간이 오롯이 창고로 쓸 수 있는 공간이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는 수납 자체가 상당히 좀 넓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면적이 넓어서 그런 것도 있지만 면적이 넓어도 수납이 좁은 경우가 있는데 여기는 수납에는 큰 무리가 없을 것 같아요. 저 같으면 여기다 rack 같은 거 짭니다. 그래서 넓게 쓸 수 있도록 시스템 가구를 올리든지 해서 여기는 완벽하게 창고로 쓸 것 같고요. 이 안쪽에 이 공간에 이제 세탁기, 건조기 타워로 쌓으시면 되겠죠. 그래서 저 같으면 무조건 타워로 쌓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공간 나오고요. 실측 사이즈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도 상당히 면적이 넓어서 여기도 이렇게 안방으로 쓰시면 되는데 이 안방에는 조금 특별한 공간이 있어요. 바로 꺾어 들어가는 이 공간입니다. 자, 여기를 따라 들어오시면 한 번 더 이 넓은 공간을 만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드레스룸이 있고요. 여기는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광장처럼 넓은 공간, 여기를 뭐로 쓰면 좋을까 생각을 해보면 저 같으면 여기를 서재 같은 걸로 쓸 것 같아요. 같은 거 딱 놓고 여기다 책장 같은 거를 하나 놓고 해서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여기서 한다면 유튜브 편집을 여기서 하고 있겠죠. 밤새도록 하다가 침대에 발짝 뛰어들어서 자면 되니까요. 아마 그럴 것 같습니다. 자, 여기 드레스룸이에요. 면적이 넓은 만큼 보시다시피 드레스룸도 상당히 깊습니다. 깊고 시스템 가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정도 공간이면 옷 수납하시기에는 제가 봤을 때 큰 무리가 없는 넓은 드레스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드레스룸 입구에는 이렇게 화장대도 만들어져 있어요. 아까 동일하게 밝기가 조정되는 조명이 들어가 있어서 어둡게 또는 밝게 취향 따라서 맞춰 쓰실 수가 있고, 밑에는 콘센트 USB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반대편에는 이렇게 부부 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부 욕실도 아까 말씀드렸던 84타입과 거의 동일한 부부 욕실입니다. 물론 타일의 색깔 같은 게 좀 다르긴 하지만요. 내부 구조는 거의 비슷하고, 여기도 이렇게 수전, 제가 좋아하는 선반형 수전, 상하로 된 수납 공간이 넓은 수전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108 타입은 아무래도 사이즈가 큰 만큼 모든 공간이 널찍널찍합니다. 조금 더 여유롭게 가정에서 넓은 공간을 활용하고 싶다면 108 타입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공간이 이렇게 탁 트이고 팬트리가 총 3개, 그리고 넓은 드레스룸까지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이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죽전역 코아루 더 리브를 살펴보셨습니다. 대구의 중심축으로 하루가 다르게 변하는 죽전 네거리에 위치한 그 입지의 장점, 그리고 넓고 실용적인 실내가 장점인 죽전역 코아루 더 리브였습니다.
넓고 깨끗한 새 아파트에서 살아보시는 건 어떨까요? 매매는 물론 전세, 월세, 대구 신축 아파트 정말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습니다. 언제든 매물 접수, 매물 문의 망설이지 말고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친절히 그리고 꼼꼼히 안내해 드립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대구에 입주하는 많은 아파트 하나하나 언박싱 영상으로 꼼꼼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대신발로 뛰며 현장을 누비는 대발이부동산TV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